안녕하세요, 라동균입니다. 이번에 배워볼 운동은 백 익스텐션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근육은 대둔근, 엉덩이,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입니다. 허벅지 패드가 골반 아랫부분에 위치할 수 있도록 발걸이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발목을 발걸이에 기댄 후 배에 힘을 주어 몸을 일자로 유지합니다. 몸통 전체를 천천히 내려갔다가 빠르게 올라옵니다. 주의사항은 첫째, 목을 굽히거나 꺾지 않습니다. 둘째, 올라왔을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셋째, 내려갈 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합니다. 저랑 한 세트 하시죠. 허리를 굽혔다 펴는 운동이 아니라 고관절만 접었다 펴는 운동입니다. 허리가 아프면 중단해 주시고 정확한 고관절의 사용법을 알고 하셔야 합니다. 초보자분들은 허리에 손을 대고 허리의 아치를 유지하며 허리가 말리는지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